데살로니가전서 1장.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로부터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 사람들의 교회에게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빕니다. 우리는 여러분 모두를 위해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으며 우리가 기도할 때 여러분에 대해 말합니다. 또 우리는 믿음에서 나온 여러분의 행동과 사랑에서 촉발된 여러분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에서 나온 여러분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기억합니다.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형제들이여, 우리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택하셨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 이는 우리가 전한 복음은 여러분에게 말로만 온 것이 아니고 능력과 성령으로 그리고 전적인 확신으로 왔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은 우리가 여러분과 함께 있었을 때 우리가 여러분을 위해 어떻게 처신했는가를 알고 있습니다. 여러분은 우리를 본받고 또 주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었으며 큰 환난 중에서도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들였습니다. 이렇게 하여 여러분은 마케도니아와 아가야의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본이 될 수 있었습니다. 이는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서 나와 마케도니아와 아가야로 퍼져나갔을 뿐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여러분의 믿음이 사방에 알려졌기 때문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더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. 이는 그곳 사람들 스스로가 우리가 여러분을 찾아갔을 때 어떻게 여러분이 우리를 환대했는지 또 어떻게 여러분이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에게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진실하신 하나님을 섬기게 되었는지를 말하고 있기 때문이며 그리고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그분의 아들이 하늘에서 오시는 것을 곧 우리를 장차 올 진노에서 구원하시는 예수를 어떻게 그들이 기다리게 되었는지를 그들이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